네, 안녕하세요. 이북만신 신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은 또 미래 예언 또 하나 해드리려고요.
네.
네, 우리 보면 전쟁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요?
아, 정말 고민 많이 되는 질문이죠.
음. 근데 우리가 엠지 세대가 볼 때는 전쟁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저희 아버지 시대는 아버지는 육이오 피난을 겪으신 분이거든요. 네, 그리고 할머니는 전부 다 북한에서 내려왔으니까요. 저 이 방송 보시면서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음. 선생님, 같은 동포예요. 반가워요. <laughs> 언제 내려오셨어요? 네. 아이고, 저는 아기 때 내려왔어요. 그러거든. 맞아요. 본 피는 북한이에요. 내가, 자, 제 뭐 생년월일 이름 이런 거 나가지만은, 내 신도령이잖아요. 네, 황해도 평산 신씨거든요. 네, 황해도 북한, 북한이에요. 본 피가. 네, 근데 우리가 이야기를 왜 하냐면은, 자, 무당은 미래를 예언 적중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과연 전쟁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지금 보면은 삐라 살포들 되게 많이 하죠.
네.
우리가 오물 살포들 되게 많이 하죠. 자, 근데 자, 분명 없이 연평도 또 이제 한번 보세요. 서해 쪽에는 내 폭탄이 한 번은 또 터져요. 분명 없이 또 미사일 발사하고 또 우리 주민들 피해를 볼 거라고요. 근데 그게 진짜 심해지고 심해지잖아. 예전에 그런 말이 있어요. 삼 차 대전 우리가 전쟁이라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이 삼 차 대전에 되게 많이 가까워졌거든. 지금 다른 나라들 전쟁 되게 많이 하죠.
네.
자, 근데 자, 실질적으로 보면은 우리 빨갱이 새끼들이, 그죠? 네. 대한민국 부러워하잖아. 그죠?
그쵸.
지금 북한에서 반발 반역들 되게 많이 일어나요.
네.
네. 북한에서 우리 옷 웨딩 드레스 입었다 죽여버려요. 네. 우리 한국 드라마 봤다 지금 총살 내버려요. 네. 근데 왜? 결국에는 반발이 일어나는 거잖아, 지금. 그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자, 우리나라 보면은 지금 이제 막 포항 쪽에서 석유도 이제 막 나온다는 소식 이제 파죠.
네.
네. 기름도 나오는 국가가 되잖아.
그쵸.
그죠? 그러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발전이 될까? 그죠? 자, 우리가 <laughs> 김일성이, 김정은이 전부 다, 다 똑같아요. 남의 것을 탐욕하는 사람들이잖아. 돈을 받아서 미사일만 만드는 사람이잖아. 그죠? 자, 결국에는 대한민국을 또 뺏고 싶거든요. 분명 없이. 영토 분명 없이 뺏고 싶다고. 근데 우리가 역사를 많이 본 사람들은 그거 알 거예요. 예전에 실질적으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경상도까지 다 뺏겼어요. 땅 덩어리가. 부산 앞바다까지 내려갔거든요.
네.
자, 그게 누가 다 건져냈어요?
누구 장군님? 맥아더 장군님들.
네.
네. 동시에 그런 거 되게 많았잖아요. 장사상륙작전, 부산, 그리고 인천 이 지역에서 우리가 세 군데를 전부 다 유인을 해서 전부 다 다 되찾은 거잖아요, 우리가.
네.
근데 분명 없이 이제 북한, 한국 전쟁, 큰 전쟁까지는 진짜 밀고 터지진 않아도 어차피 이제는 뭐 핵 몇 발 던지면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조만간에 이제 또 분명 없이 연평도 포격 사건들이 또 일어나지 않겠나. 내가 미리 예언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주민들 이제 나중에 피해 없이 제가 또 무당이지만 그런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제 눈에 귀신을 보는 눈이잖아. 그런 게 지나갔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예언이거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손님들도 점을 볼 때 미래를 보는 사람한테 다니라고 제발 좀. 네, 지나간 거, 어우, 뭐 맞췄어요? 이래서 막 혹 빠져서 돈 빠뜨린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 김일성이한테 돈 뺏기는 거잖아. 그 무당 <laughs> 김일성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네.
거기서 돈 다 틀리고 들어오더라고. 돈의 전쟁이에요. 돈 쩐의 전쟁. 무당들도 그러잖아. 자기네들이 돈이 있어야 먹고 살잖아. 지나가는 과거, 야, 예를 들어서 네 누구랑 헤어졌다가 너 헤어졌지. 아니면 너 그 부모님 어떻게 죽었지. 몇 마디 던졌다가 걸렸어요. 그러면 그거 하나로 계속 파고들이는 게 무당들이거든. 음, 김일성이 독재주의 계속 정치 세뇌를 시키는 거야. 그러면서 그 시청자분들 전 보러 간 사람들은 네, 김일성이한테 돈 뺏겨버린 거예요. 그 김일성이는 무당이죠.
네.
네. 근데 실질적으로 쩐의 전쟁, 북한도 돈이 그 정도로 많이 필요하다. 어쨌든 간에 이제 내가 볼 때는 삼 차 대전 한 번은 분명 없이 일어날 거다. 자, 뭐 북한 한국 전쟁 분명 없이 뭐 내가 예언했잖아요. 그죠? 근데 분명 없이 그런 일들 일어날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뭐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삼 년 전에 미리 뭐 우리가 연예인들도 뭐 예언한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바른 무당들이 있다는 거예요. 미래를 보는 무당이 확실한 무당이다. 근데 우리가 북한과 대한민국은 전쟁은 한 번은 분명 없이 일어날 거다. 그리고 올해 내년 상간에는 내가 우리가 또 연평도 서해 지역에는 분명 없이 내 총격이 또 일어날 거거든요. 그래서 미래에 예언 한번 해드렸으니까 그냥 재밌게 봐주시고 다음 영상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유익한 정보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